계신 우리 부흥회 우리 장로님께서 다 하셨는데 제가 무슨 말을 드려야 할까요? 저는 큰 제사장 거룩 등극이라고 하는 짧은 말을 제가 기록해 왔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6일과 9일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 두 개로 인하여서 미 연합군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천추의 한이었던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때 남한은 이승만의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고 북한은 김성주, 가짜 김일성의 공산주의를 선택하여 지금까지 74년을 살아보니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한 남한은 세계 4위의 경제대국이 되었고 김일성 놈의 공산주의를 선택한 북한은 인간 생지옥 전 세계에서 최고의 빈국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교조 마귀 사상을 가진 놈들로부터 교육을 받고 자란 주사파이들이 망상적인 칼 막스와 레닌의 프롤레타리아 이념 덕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종북 좌파 빨갱이 녀석들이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에서 전형적인 수법인 거짓 선동으로 반국가 세력을 극대화시켜서 남한을 공산화하려 합니다. 귀신의 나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북쪽의 지령을 충실히 따르는 녀석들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열사의 땅 월남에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 피와 땀을 흘린 역전의 용사들이 아닙니까? 그럼 우리들에게 누가 계십니까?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만군의 구세주 예수님, 그분이 우리들의 총사령관이십니다.
아멘.
이젠 우리들은 오늘 권태진 목사님의 말씀과 같이 기도의 용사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가 대한민국에서 기생하는 공산당 귀신들, 마귀 새끼들을 성령의 불검으로 모가지를 싹둑싹둑 쳐내야 됩니다. 그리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이 영원하여 큰 대상국가로 등극해야 한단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동맥인 경부 고속도로 누가 세웠습니까? 월남에서 싸운 우리들의 공로가 큽니다. 대한민국의 보릿고개가 언제 없어졌습니까? 우리들의 도움이었습니다. 또한 6.25와 같은 동족상잔의 비극이 없는 나라, 하나님을 모아서 영원한 자유 대한민국과 위대한 주님의 종들의 삶 속에서 주신 사명 감당하고 월남 참전 용사로서의 우리들의 총사령관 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여 자유 대한민국이 큰 대세상국가로 등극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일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축복하시는 예수님께서 끝까지 동행하여 이 성업을 꼭 이루는 데 일익을 감내하는 참전 용사 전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